잠시 후 일 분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. 종료 십 초 전 빨간 버튼을 누르면 십 초가 추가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인코드 연습생 과준미 뿜뿜 장태윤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 다양한 맛이 함축되어 있는 저만의 매력 주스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리치처럼 겉모습은 까칠해 보이지만 속은 말랑말랑한 반전 매력이 있는데요. 이걸 넣어줍니다. 그리고 바나나처럼 부드러우면서 sweet한 voice도 넣어줍니다. 아무나 붙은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. 그리고 사과처럼 단단하면서 파워풀한 춤 스타일도 넣어줍니다.
You wanted to go, I ain't gotta speak cause I already know. Ah, this ain't even new to me, a news to me. I came out the womb unique.
자, 이제 갈아주면 됩니다. 짠! 이렇게 다양한 맛이 섞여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매력 주스처럼 저 다양한 매력들을 섞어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장태윤이 되겠습니다. 뭐든지 시켜만 주세요. 태윤이는 뭐든지 다해요. 어? 오! 제가 한 건가요?